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입니다. 제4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발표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사회 대응이 2005년에 국가적 의제로 설정된 이래 세 차례의 기본계획이 수립되었으며, 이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기혼부부 출산율의 급격한 하락을 막고 노인 빈곤율을 낮추는 등의 일부 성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 놓인 성적표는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초저출산 추세는 지속 심화되어 올해 합계 출산율은 0.8명대가 예상되고, 빠른 고령화 속에서 노인의 소득, 건강, 돌봄, 주거 분야의 삶의 질은 아직 충분하지 않습니다. 청년들은 우리 사회의 과도한 경쟁과 일쏠림 등 삶의 어려움이 바로 저출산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호소합니다. 개인의 전생에 삶의 질을 높이는 종합적이고도 구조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입니다. 이에 제4차 기본계획은 모든 세대가 함께 행복한 지속가능 사회를 비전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한 4대 추진 전략으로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사회 조성, 건강하고 능동적인 고령사회 구축, 모두의 역량이 고루 발휘되는 사회, 인구 구조 변화에 대한 적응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향후 5년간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대책으로서 다음의 5대 핵심 과제를 담았습니다. 첫째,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보장하고 남녀가 함께 양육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하여 육아휴직 제도를 대폭 강화합니다. 전국민 고용보험 확대를 통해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한편 3+3 부모 육아휴직제를 도입하여 생후 12개월 이내 부모가 모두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경우 육아휴직급여의 소득대체율을 100%로 인상하고 개인당 최대 300만 원까지, 부부 합산 최대 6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이 경우 중소기업 사업주에게는 지원금을 기존 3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대폭 인상합니다. 3+3 부모 육아휴직제를 이용하지 않는 육아휴직자에게도 급여의 소득 대체율을 기존 50%에서 80%로 인상, 최대 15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이를 통해 남성의 육아휴직 참여를 높여 남녀가 함께 돌보는 문화를 확산하고 일쏠림이 아닌 일과 돌봄의 균형 있는 사회로 나아가는 초석을 삼고자 합니다.
일생활 균형 대책 전반과 육아휴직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고용부 차관이 추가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둘째, 부부가 가장 어려움을 겪는 영아기에 집중적인 투자를 실시합니다. 임산과 출산 시 300만 원 상당의 첫 만남 꾸러미를 지급하여 초기에 드는 의료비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임신 의료비 지원을 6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인상하고 출산 시 200만 원의 바우처를 신규로 지급하여 가정에서 필요한 곳에 제한 없이 사용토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2022년도 출생아부터 생후 24개월 이내의 아동에 대하여 영아수당을 도입합니다. 2022년 30만 원부터 단계적으로 인상하여 2025년 50만 원을 매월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영아기 아동에 대한 다양한 돌봄 방식을 실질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권을 강화합니다. 셋째, 출산과 양육 이후 경력 단절 없이 남녀 모두 안심하고 일터로 복귀할 수 있도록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지속 강화하겠습니다. 공공보육은 50%까지 높이고 초등돌봄 사각지대를 지속적으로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다자녀 가구에 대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다자녀 주거 지원을 두 자녀 가구부터 적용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곳에 적정 면적의 다자녀 전용 임대주택 27,500호를 공급합니다. 공공임대 거주 시 넓은 평행으로 이주 우선권을 부여합니다. 또한 현재 소득에 따라 차등적으로 지원하는 국가장학금을 셋째 자녀부터는 전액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자녀 양육을 사회가 함께 책임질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 다자녀 지원을 위한 다양한 제도들을 지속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를 부양 대상이 아닌 삶의 주체로 인식하고 능동적 고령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사회적 기반을 마련합니다. 길어진 기대 수명을 고려하여 정년까지 주된 일자리에서 일할 수 있도록 계속 고용장려금, 신중년 적합 직무 장려금을 지원하고 은퇴 이후 사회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베이비 부머의 특성에 맞는 노인 일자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빈곤하지 않은 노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의 30만 원 지원 대상을 소득 하위 40%에서 수급자 전체로 확대하고 국민연금 지역가입자 지원, 퇴직연금 의무화, 주택연금 대상 확대 등을 통해 다층 노후소득 체계를 지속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수명과 기대수명의 차이를 줄이겠습니다. 현 80세까지인 건강검진의 대상을 80세 이후로 확대하고 자기 건강을 관리하는 경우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건강 인센티브제 도입을 통해 예방적 건강관리를 추진합니다. 시설이 아닌 살던 곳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2025년까지 전국으로 확대해 나가고 다양한 주거 지원 역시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하여 근본 제4차 기본계획의 신규 핵심 과제에 과감한 예산 투자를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GDP 대비 가족 지출 비중은 현재 1.48% 수준에서 2025년에는 1.6% 수준까지 인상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OECD 평균인 2.4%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출생아 수 감소에 따른 재원을 우선 투자하고 저출산 고령화 대응의 의지를 담아 국가적 투자가 필요합니다. 또한 누구의 아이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아이로 사랑하고 개인의 삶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며 과도한 경쟁보다는 연대와 협력을, 일쏠림이 아닌 일과 삶이 공존하는 균형을 회복하는 사회 혁신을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출산과 양육을 선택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겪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제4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의 차질 없는 시행을 통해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모든 기관이 합심하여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실천에 정부뿐만 아니라 노동계와 산업계 그리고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